지금 당장 돈이 급한 상황이라면 영상 끝까지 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만 확인해 보세요. 당장 현금이 필요한 분들을 위한 가장 빠른 해결 방법을 적어뒀습니다. 갑자기 돈이 필요해졌는데 당장 쓸 수 있는 돈이 없다면 그 막막함은 정말 말로 설명하기 어렵죠. 대출은 자꾸 부결되고 현금 서비스는 금리가 너무 높고 그런 상황이라면 지금 당장 내가 가진 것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신용카드 현금화. 이건 신용카드를 조금 다르게 쓰는 방식이에요. 신용카드 현금화는 카드로 일정 금액을 결제하고 그만큼의 금액을 현금으로 돌려받는 구조예요. 쉽게 말하면 카드 한도를 그대로 쓰되 현금으로 빠르게 바꾸는 겁니다. 직업이 없거나 대출을 막 거절당한 분들도 신청 가능하고 신용조회 없이 진행되기 때문에 신용등급에 영향도 없습니다. 전체 절차는 간단하고 빠르다는 게 장점인데 상담하고 진행 동의하면 결제 확인 후 입금까지 평균 오 분 이내에 완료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은 모든 절차가 비대면으로 가능해서 시간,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진행하실 수 있어요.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이 하나 있는데 꼭 정식 등록된 업체에서 진행하셔야 합니다. 무등록 업체나 과도한 수수료를 요구하는 곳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첫걸음을 어디서 시작하느냐가 정말 중요하죠. 지금 제가 안내드리는 곳은 정식 등록 업체로 수수료가 투명하고 상담부터 입금까지 빠르게 연결됩니다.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도 단계별로 친절히 안내받으며 부담 없이 진행하실 수 있어요. 신용카드를 쓰는 방식은 똑같지만 이제는 내 상황에 맞게 똑똑하게 활용하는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상담 링크를 통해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빠르게 그리고 안전하게 도와드립니다.